짜잔. 내가 굉장히 많은 양의 일 주년 상자를 준비했다는 거. 자, 이 파티캣으로 끝낼 생각이 아닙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하고 좀 거래를 해가지고 파티캣을, 파티 상자를 백 개를 모을 예정인데요. 자, 지금 제가 파티캣 상자가 서른일곱 개가 있는 것 같거든요. 자, 그래서 한 육십삼 개 정도 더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삼 개. 휴젤 한 개 우리 파티캣 상자 몇 개 정도 교환할까? 어때? 다섯 개는 너무 많고, 자, 제가 여러분 특별히 한 개에 세 개씩 바꿔드리겠습니다. 오, 세 개! 아, 우리 친구 내가 카피바라도 서비스로 줄게. 고마워. 자, 일 주년 상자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Wow! 이거 자랑하려고 올린 것 같은데? 이 녀석들 도대체 휴즈, 카, 휴즈 파티캣 이거 어디서 나는 거야, 얘들아, 너네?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나의 기회가 생긴 걸지도? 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 자, 여러분, 자, 알겠습니다. 자, 휴즈엘라 한 개에 상자 두 개 어때? 자, 세 개 말고 두 개로 바꿉시다. 자, 바꿉시다. 나 지금 급해요. 아, 너 진짜, 너네 진짜 자꾸 없는데 초대하면 나 이제 다 돈 다 빼버린다 진짜. 어? 아, 이 녀석들 두 개 안 나오니까 바로 이렇게 금방 거래하는 거라. 아니, 이 녀석들 널 벼르고 있었구나. 아, 잠시만. 아, 진짜 훔쳐, 아, 진짜 훔친다. 어? 진짜 마지막 본 거야. 훔친다. 이거 하나 누른다 얼마나 그 설레는 마음을 알아, 너네가? 열하나, 열둘. 자, 백두 개 왔습니다. 자, 너굴몬이 백두 개 파티개 상자를 준비했습니다. 과연 백두 개 아까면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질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어? 야, 과연 영 점 일 퍼센트 효주가 있을지, 아니면은 막 레인보우 효주기 이런 거 뜨는 거 아닙니까? 아이고야, 벌써 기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시원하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한번 까, 한번 좀 맛보기로 까보자. 가봅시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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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올 수도 있어, 파티켓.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지금부터 내가 그 따로 카운팅하도록 할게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아직 한참 남았어. 백 개 남았어, 백 개 아직도. 어? 다음 지금 두 개는 맛보고 있고, 이제 자, 지금부터 백 개 본격적인 상자깡 시작합시다. 가자. 가자. 나나. 오! 바로 나왔다고! 골든 파티켓! 예! 가자. 오! 야! 아주 잠시만요. 이 파티켓, 이 골든 파티켓? 야! 아니, 오늘 뭔가 일 날 것 같다. 왜? 짜잔. 아, 그... 자, 사파티켓. 짜잔. 짠. 아니야, 아니야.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어차피 백 퍼센트 확률이야. 당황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나올 거야. 짜잔. 자, 일단 열 개 깐 결과 팔 티켓에 이 골든 파티켓 나왔습니다. 자, 이 정도 시작이 나쁘지 않겠다는, 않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아니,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야, 이거 맞아? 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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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파. 이거 맞아? <laughs> 아, 이거, 이거 일주년 선물이라는, 그, 이 선물이라는 이름이 좀 어울리지 않는 그런 좀 결과 아닌가. 좀 아쉬운데요. 와! 와!
와! 엄마! 엄마! 나 일레블 써! 엄마야! 아직 스무 개 못 살았는데 나 일레블 써! 이럴 수가. 아니 이거 봐. 이 뭐 결국 모으니까 되잖아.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 놀랍게도 지금 아니 딸랑 열다섯 개밖에까지 안 하는데 벌써 휴즈 파티 나와버리거든? 야, 그러면 야, 나 진짜 이거 두 개 나머지 더 쳐버리는 거 아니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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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일레 버릴 줄? 어? 아니 열다섯 번 만에 휴즈 나오는 게 맞는 거냐? 아니면은 지금 뭐 열여덟 번 연속 뽑기로 지금 열여덟 번 똑같은 게 나오는 게 맞는 거냐? 이거 도대체 뭐가 맞는 거야? 어? 아니 내가 헷갈려서 그러는데 뭐, 뭐가 맞는 거야 얘들아? 아무리 정상이야. 어? 아 어떻게 이거만 나와? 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맞지 않아. 오! 드디어 간만에 골드 파티켓. 와씨. 오! 오! 와! 야! 레인보우 레인보우 파티켓 드디어 나왔다. 와, 이거 나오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와. 야, 이거 잘 안 나오는구나.
사랑해구니. 형나 북플래시 나눔 언제?
아니, 초반에 운을 다 몰빵해버렸네. 야, 열다섯 번 만에 휴즈 나왔는데 왜 이거 나머지 안 뜨냐? 아, 초반에 운 좋았잖아, 우리. 아, 초반에 그렇게 좋았잖아. 휴즈 열다섯 번 만에 나왔잖아. 어? 내가 지금 스택이 파티켓 팔십구 마리 쌓였거든? 팔십구 마리. 파티켓 백 마리 모을 때까지만 한번 해볼까? 자, 나머지 파티켓 마저 까보도록 합시다. 아, 나 그저 겁나 궁금한데. 자, 지금 스무 개 장전에서 스무 개 장전. 아까 처음 뽑았던 여기서 이 분수대에서 자, 마지막을 장성해봅시다. 가봅시다. 과연 여러분 펫시뮬 나가래요. 저보고 저 나가래요. 나 같은 거 필요 없다고 이제 나가라고 지금 쫓아내고 있어요. 나가래요 그냥. 나갈게. 알았어, 나갈게.